언론에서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지. 소비심리 지수가 대폭 개선됐다고 하네. 한은은 올해 한국 GDP 성장률을 1.2포인트, 내년에 1.8포인트까지 내다본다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이창용 총재 언젠가 젊은이들의 부동산 영끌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지. 자, 모자이크를 한번 조합해보자고. 이런 뉴스를 보면 아, 우리 한국 경제가 살아나고 있구나, 이제 좀 이 어두운 터널에서 벗어나는구나 라고 그렇게 단순하게 뉴스를 읽으면 안 된단 말이야. 2025년 올해 한은이 추산한 원달러 환율은 1428원 정도. 지금 이걸 훌쩍 뛰어넘고 난리지. 한은 총재 국민연금 동원한해 만에 립서비스 하는 건 내년까지 시간을 끌고 갈 재료일 뿐. 앞에 나오는 뉴스들은 한국 정부가 우리 경제가 금리 인상을 버틸 수 있다는 바닥 언론을 유도하는 거다. 고로 2026년은 금리 인상의 원년이 될 거야. 대출로 부동산 끌어모은 젊은이들 내년에는 지옥문이 열릴 거야.